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솔로몬은 다윗 왕의 아들이죠. 이제 다윗 왕, 다윗 왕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그 아버지의 이제 왕위를 이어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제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가 첫 번째 한 행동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일천번제가 어, 많은 이야기가 좀 분분합니다. 예, 어떤 분들은 어, 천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속하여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일천번제 매일같이 해서 천일이라는 동안에 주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요즘은 대체적으로 하시는 어, 많은 이제 학자들이나 목사님들이 하시는 내용으로는 어, 그렇게 그 천일에 걸쳐서 번제를 드린 것이 아니라 바로 한 번에 바로 한 목에 일천 그 이제 양의 그 분량의 결국은 번제를 한꺼번에 올려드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더 많이 있죠. 근데 뭐 일천 번제를 천일 동안 드린 것이든지 아니면 한 번에 드린 것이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바로 솔로몬의 꿈 가운데 나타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솔로몬의 꿈에 나타난 여호와 곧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이러십니까? 하나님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솔로몬이 이 일천번제를 드리는 가운데 자기 안에 분명한 소원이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은 어찌 보면 자신 가운데 그러한 목적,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그것을 간구하는 마음, 그것을 통하여서 바로 일천번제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일천번제에 대한 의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간절함과 또한 열정입니다. 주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원하는 그 간절함, 그리고 열정이 있을 때에 바로 한 번에 그 천 가지의 제물을 드리든 아니면 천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솔직히 저도 교회를 다니면서 일천번제에 대한 마음을 주실 때가 있었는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요, 감사함으로 한번 그 사명을 곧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일천번제를 한번 올려드리는 것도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간절함이 곧 주님께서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일천번제를 받으신 이후에 솔로몬의 꿈 가운데 나타나서 얘기하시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솔로몬은요, 먼저 그것을 구하기 전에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자이며 내가 얼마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자인지를 고백하는 모습을 바로 그의 솔로몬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결국은 자신의 아버지를 주님께서 세우셨고 또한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그 아버지의 결국은 그 자리를 내가 물려받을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하다. 하지만 나는 너무나 어린, 너무나 작은 자이고 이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요는, 인구수는 너무나 많은, 결국은 그 중에 한 명의 연약한 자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라고 먼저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 어찌 보면 그 강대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만지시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그 이스라엘의 왕인 솔로몬의 입에서 나오는 자신의 고백은요, 바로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는 그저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하지 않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보통 인간들은, 보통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위치에 올라가 있으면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내세우고 싶어하고 자신이 너무나 잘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한 나라의 왕, 지금 나라로 따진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하면 한 나라의 대통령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는 그저 하나님 앞에 이 세상의 민족 가운데 있는 그저 한 연약한 사람에 불과하지 않습니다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솔로몬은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 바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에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그리고 자기가 낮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이 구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되겠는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솔로몬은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그렇죠. 바로 선악을 분별하게 하는 지혜. 그런데요, 이 선악을 분별하게 하는 지혜가 왜 필요했는가? 바로 구 절에 나오죠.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은요, 내가 잘나기 위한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의로 심판하기 위하여서 나에게 하나님, 그 많은 백성들을 내가 공의로 심판하기를 원하는데 나에겐 지혜가 없기 때문에 바로 듣는 마음이 내가 부족하여서 그들에게 있어서 공의로서 그들을 심판하지 못합니다. 나에게 이 듣는 마음을 더하사 바로 그들을 공의로서 심판할 수 있도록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지금 솔로몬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막연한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니고 무엇을 구하였다고요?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왕으로서 이 이스라엘을 맡겨주셨는데 이 이스라엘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내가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을 심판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주심으로 내가 그들의 마음을 듣고 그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온전히 그들의 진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듣는 마음을 달라고 주님 앞에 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지혜의 시작은 듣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개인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준하에서 내가 무언가를 듣기 시작을 하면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공의롭게 공정하게 들을 수 있을 때 바로 지혜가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것을 보았다고 해서 많은 것들을 말할 수 있다고 하여서 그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지혜의 시작은 바로 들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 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리고 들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국은 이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그것을 듣고 나아갈 때에 믿음도 자라나지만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지혜도 자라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우리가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지, 어떻게 바로 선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 성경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가운데에요, 모든 하나님의 지혜가 다 들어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지혜가 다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통독하며 또한 이 말씀을 해석하여 주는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 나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믿음의 자라남과 동시에 바로 우리 가운데 이 세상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혜도 함께 자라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들을 수 있을 때에 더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진리를 깨달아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하는 성경을 왜 읽어야 되는지, 왜 우리가 성경을 봐야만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자주 드는 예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다들 집안에서든지 아니면 뭐 내가 개인적으로라든지 가전제품 사용하시죠. 뭐 핸드폰일 수 있고요, 테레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전기 밥솥이라든지 뭐 선풍기, 에어컨 여러 가지 전자제품들을 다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전자제품을 사용할 때 그 전자제품에 항상 동봉되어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사용 설명서입니다. 이 전자제품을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물건을 살 때 함께 동봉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것을 보지 않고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요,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잘 사용하려고 한다면 그 제품 사용 설명서를 온전히 읽은 사람들은요, 바로 그 제품들을 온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왜요? 그 제품 사용 설명서에는요, 물론 사용하는 방법도 나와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무엇들이 나와 있나요? 바로 이 제품을 사용하는 가운데 무슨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대처해보고, 또한 이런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대처해보고, 대처 방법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그곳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만드셨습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만드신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사용자 매뉴얼을 주셨는데 바로 그것이 이 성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인생을 성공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 우리에게 믿음이 더해지기 위하여서는 바로 이 성경을 바로 이 듣는 귀를 가지고 듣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자신의 이익이나 자신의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역을 위하여서 그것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바로 그 백성들을 잘 공의롭게 다스리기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그 듣는 마음, 곧 지혜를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생각하시느냐? 바로 십 절에 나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 내 것을 내려놓고 바로 하나님의 맡기신 그 백성들을 위하여서 그것을 구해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그 구하는 것을 들으시고 마음에 들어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마음에 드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솔로몬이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바로 자신의 백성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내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위하여서 구하였을 때 주님께서 마음에 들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요, 내 것을 내려놓을 때, 그리고 내 것이 아닌 바로 내 주변에 있는 나와 동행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하여서 내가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자신이 먼저 본이 되어서 섬기는 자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모습을 보이심으로 우리에게 생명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사모하고 따라가는 바로 주님의 도를 따르는 자들이 동일하게 섬기는 자의 모습, 먼저 낮은 자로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먼저 섬겨 나아가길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뻐 받으시는 주님이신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께서 그 솔로몬의 그 말씀을, 곧 이야기를 마음에 들어 하셨을 때 어떤 사건이 일어나느냐, 바로 십일 절부터 나오는데요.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내가 내 자신을 내려놓고요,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그저 내 주변에 있는 자들을 먼저 섬겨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처럼 솔로몬에게 주신 그 큰 은혜와 같은 그 큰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구한 것은 내 것이 아닌, 나의 것이 아닌, 어찌 보면 내 주변에 있는 곧 내 이웃과 곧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지만 결국은 그것을 구하였을 때 주님은 솔로몬에게 더 큰 지혜를 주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그 이전에도 없고 그 이후에도 없을 그런 너무나도 놀라운 지혜를 바로 솔로몬이 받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주님께서 이 솔로몬이 구한 이것만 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나옵니다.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여러분, 솔로몬이 돈을 구하였습니까? 명예를 구하였습니까? 아니면 영광을 구하였습니까? 아니요. 그러한 것은 입 밖에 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한 것은 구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알아 그것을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에게 그가 구하지도 아니한 것을 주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세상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것을 구합니다. 부귀와 영광을 구합니다. 누군가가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무엇을 원하느냐? 네가 원하는 것이라면 뭐든지 해주겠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요, 많은 사람들은 바로 이 부귀와 영화를 구하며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부귀와 영화를 구하는 자보다 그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 바로 남을 먼저 섬기고 자, 낮은 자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의 그 간구를 들으시고 그에게 그 구하는 것을 넘어서 바로 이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는 그 부귀와 영화, 영광마저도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내가 구하지 아니하여도, 우리가 간구하지 아니하여도 주님께서 먼저 하시고 우리에게 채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이 솔로몬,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솔로몬 하면 떠오르는 것이 지혜입니다. 바로 지혜의 왕 하면 떠오르는 것이 솔로몬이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성경 가운데 나오는 이 솔로몬을요, 교회에 나오지 않는 자들도 다 알고 있을 정도의 그 지혜의 왕으로서 이름을 떨치게 되어졌습니다. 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솔로몬은요, 내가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내가 부귀와 영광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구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그렇게 구한다 할지라도 이 솔로몬 단 한 사람은 그렇게 구하지 아니하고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구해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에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밤 우리가 잠이 들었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나타나 아무개야, 네가 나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나에게 말해보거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혹시 내 집안의 어떤 문제들로 인하여서 내가 힘들어 고통받고 있으니 그것을 없애주십시오라고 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사업을 진행해 나아가는 데 있어, 아니면 내가 학업을 진행해 나아가는 데 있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상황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나의 것을 구하는 자보다 결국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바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제자들, 곧 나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뿐만 아니라 나의 필요를 아시고 먼저 그것들을 채워주시고 나의 필요를 넘어서 더 귀한 것들로 우리한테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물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문제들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됩니다. 그렇죠. 왜요? 너무나 그 어려운 근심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것들을 응답해 주시길 원한다라고 내려놓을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진정한 우리가 기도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는 바로 나의 요청의 기도, 나의 필요에 대한 기도보다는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에 대한 기도, 더 나아가 바로 내 주변에 있는 그 영혼들을 향한 바로 그 중보의 기도를 주님께서 더 잘 응답하시고 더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주님께서는 본인의 입으로 한번 선포하신 내용은 절대로 꺾으시지 않습니다. 근데 그 주님의 그 선포를 꺾을 수 있는 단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중보 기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아닌 바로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그에게 떨어질 벌을 우리가 용서를 구할 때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주님께서 그들을 모두 다, 다 진멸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때에 모세가 주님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내 생명책이, 내 이름이 그 생명책 가운데에서 지워지는 한이 있어도 저들을 살려주십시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나를 대신하여 죽이시고 저들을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였을 때 주님께서 본인이 선포하신 그 말씀마저도 꺾고 바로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를 위한 기도, 내 필요를 위한 기도, 나의 문제를 내려놓는 기도보다도요, 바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주님이 우리 가운데 무엇을 지금 기도하기 원하시는지 그것을 묻고 또 그것을 위하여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그것을 아직까지 잘 모르시겠다라고 한다면은요, 나를 위한 기도보다도 내 주변에 있는 그 영혼들을 위하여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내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 아니면 내 주변 가운데에서 힘들어하는 영혼들, 그 지체들을 향하여서 기도해 보십시오. 병으로 아파하는 지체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물질로 인하여서 힘들어하는 지체가 있다라고 하면 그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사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넘어서 바로 우리에게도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우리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그렇게 살아갔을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필요들을, 필요들을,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다 채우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내 것이 아닌 나의 고집과 나의 생각과 나의 필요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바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 바로 그 하나님의 바라보시는 그 영혼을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또한 나의 문제보다도 먼저 그들의 문제, 내 주변에 있는 그 영혼들의 갈급한 문제들을 위하여 내려놓고 그들을 어떻게 섬길 수 있을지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 가운데 더 큰 은혜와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뿐만 아니라 이 솔로몬과 같은 놀라운 지혜와 또한 그것에 더하여서 그 많은 부귀와 영광이 임하였던 것 같이 우리 한믿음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동일하게 솔로몬과 같은 지혜 뿐만 아니라 솔로몬에게 받은 그 부귀와 영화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